자, 니들은 뒤졌다. 나와! 막혀! 충돌 한번 해봅시다. 이번에, 이번 패치하면서 새로 나온 그건 같은데, 베르단스크에서 펼쳐지는 어, 대규모 데스매치라고 합니다. 자, 점수 획득, 파워업. 음, 오, 저 버프 있는 거 빼면은 지상전과 가까운데? 어, 맵 인터페이스가 좀 바뀌었네요? 좀 점이 작아진 것 같지 않아요? 빨간 점이? 어, 좀 많이 작아졌는데?
충돌. 적 처치 및 계약을 완료하고 목표를 확보하면 포인트를 얻는다.
오, 진짜 팀 데스매치 워존판이네? 와, 근데 진짜 난장판이다. 이게 진짜 워존이긴 해, 사실. 이게 <laughs> 너무 인원이 많으니까 그냥 막 개싸움인 것 같은데? 옆치기 뒤치기 막 맞으면서? 사람이 너무 많아. 과도해. 맵에 비해서 사람이 너무 많아. 어? 가속.
초.
오, 이속 빨라졌다.
적이 작전 지역으로 강화한다.
오, 개빨라! 와! <laughs> 헌터? 이거 뭐야 이거? 와, 내 캐, 캐릭터가 빨라서 주체가 안 돼.
아군이 이기고 있다.
<laughs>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가속! 와, 야, 슬라이딩 봐봐. 와! <laughs> 와! 와, 씨, 엉덩이에 바퀴가 달렸나?
조심해. 적이 강화한다. 아군 궤도 정찰기가 적을 탐지한다.
개쩐다. 와우! <laughs> 컴뱃 스카우트 개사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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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하. 음, 상점도 한번 가보자. 뭐 있을까? 컴뱃포, 폭탄 드론. 어, 감시포탑. 장갑 한 번 더 하나 사고. 정찰기 돌리는 게 낫지 않나? 아, 저거는 또 있었어요? 어? 돈 모아서 저거넛이나 살까?
아군 폭탄 드론 활성. 조심해, 적이 강화한다.
아, 저거는 보호 그게 있네. 데미지 감소가. 저 건물 안에 들어가면 애들 많을 것 같거든요?
수류탄 투척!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타격 개시.
하나밖에 없네.
적이 들켰다. 젠장!
오, 가속.
가속.
가속! 가속! 아, <laughs> 아니, 가속만 먹으면은 돌진을 참을 수가 없네. 근데 맵에 비해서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아. 한 반으로 좀 줄였으면 더 재밌지 않았을까? 사람이 너무 많다 보니까 좀 뭔가 그냥 진짜 개싸움하는 느낌이에요. 이 모드를 전략적으로 거점을 먹고 한다 그런 느낌보다 무한 리스폰, 무한 개싸움하는 느낌이라 좀 아쉽다. 너무 과도하게 사람을 우겨넣었어.
기절 수류탄 투척.
아군 폭탄 드론 활성.
음...
승리를 만끽해. 다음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
일 위라고? 그냥 이기면 일 위라고 하는 건가? 아, 돈 먹고 싶다, 돈! 돈 먹으려면 사실 상자깡이 유일한 방법인 것 같은데 상자를 찾아야 돼, 그러면.
더블 포인트.
헐.
한 놈 잡았다.
더블 포인트! 아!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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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 안 나와.
수류탄 투척!
삼만 원은커녕 만 원도 못 벌겠다.
젠장! 아군 감시포탑 활성화. 점령 지점이다. 준비해.
오!
헌터.
헌터! 오! 이에스피, 이에스피! 이에스피! 이에스피다!
조심해. 적이 강화한다. 아군 궤도 정찰기가 적을 박. 점령 지점 활성. 어서 확보해. 공격받고 있다.
아군 궤도 정찰기가 적을 탐지한다.
와, 이에스피 미쳤다. <laughs> 와우!
점령지역 확보했다. 수류탄 투척! 아군 감시포탑 활성화.
아!
아군 폭탄 드론 활성.
애들이 뭔가 계속 내려와. 야! <laughs> 근데 대신에 죽으면 돈을 안 잃는 것 같죠?
아군 폭탄 드론 활성.
그러면은 쓰지 말고 그냥 삼만 원 모아보자. 모을 수 있을 것 같거든? 아, 점령하면 돈을 많이 줘?
아군 감시포탑 활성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야, 근데 이거 너무 허허벌판 아니냐? 야,
조심해, 적이 다가온다.
이거 어떻게 점령해? 엄폐물 하나 줘야 될 거 아니야, 점령하는 곳에.
점령 지역을 확보했다.
오오오.
승리까지 절반 남았다. 계속 기세 유지해.
헌터.
헌터. 조심해, 적이 다가온다.
감지되는 거리는 그렇게 길지 않은가 봐요.
점령 지점이다. 준비해.
한 지금 거리 한 이십 미터 정도?
달린다. 아군 정밀 공습이다.
와우.
점령 지역 활성. 가서 확보해.
와!
가속.
이것은!
아군 감시포탑 활성화. 적 폭탄 드론 발견.
빚진 거다.
아, 돈이 떨어져야 되는데 말이야.
조심해, 적이 다가온다. 가속.
가속.
목표 곧 확인한다. 사냥 준비.
와, 저기 못 따라가는 것 같은데?
달린다. 아군
이속을. 와, 씨.
목표로 지정된다. 살아남아야 한다.
가속의 헌터? 아, 뭐 맞았지?
제대로 쏘라고.
처리 완료.
개잼.
목표 처리 완료.
<laughs> 대처를 못하네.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어?
레이더 탐지 개시.
이거 완전 핵 아니냐?
목표를 파괴하고 있다. 가서 막아. 아군 적은 승리를 만끽해. 다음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
가볍게 이겼네요. 칼방패 한 다음에 그걸 하고 다닙시다. 점령을 하고 다니자. 어차피 죽어도 돈은 안 잃잖아? 점령이 아까 돈이 많이 벌린다며. 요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죽여도 돈 안 떨구던데요? 약간 몇백 원 이렇게만 떨궈지지 막 가진 돈을 다 안 떨구던데? 그치, 삼백 원씩 떨어뜨리는데 그거 삼만 원 모으려면 백 마리 잡아야 되잖아. <laughs> 뭔가 돈 버는 그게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상자를 까서 먹거나 운 좋게, 아니면 진짜 점령이 돈을 많이 주거나. 아, 되게 재밌다. 사람 여기서 한 스물다섯 명 정도로만 줄이고 이십오 대 이십오 해서 그 아까 가속이나 헌터 같은 시스템 넣는 건 굉장히 색달라서 재밌는데 <laughs> 너무 많아. 너무 난전이야. 일단 건물을 들어가서 돈 다 주워 먹는 거야. 오, 좋아 좋아.
적 정찰 드론이 배치됐다.
그렇지 그렇지. 아, 아 괜찮아. 죽어도 돈은 안 잃으니까 상관이 없어. 돈이 필요해. 오, 예. 오, 예. 가자.
드론 온라인. 적을 찾아 처치.
갈! <laughs> 아, 나 하나밖에 안 죽었네. 가속 헌터.
아군 감시포탑 활성화. 적이 궤도 정찰기를 배치했다. 점령 지점 활성. 가속.
딱대. 이놈의 새끼, 이놈의 새끼, 이놈의 새끼, 이놈의 새끼, 이놈의 새끼.
아, <laughs> 공속이 너무 느리다. 칼리스틱이었으면 잡았겠다. 당당하게 한가운데 들어가가지고 여기 딱 엄폐하고 이렇게.
적이 궤도 정찰기를 배치했다. 위치가 들켰다.
적이 공격한다.
오, 좋은데?
점령지역 한 곳을 확보했다.
오! 오! <laughs> 와, 많이 먹었다, 많이 먹었다. 아, 개 많이 먹었다. 아, 바닥에 저렇게 돈이 막 떨어지네. 이만 원. 좋았어, 좋았어. <laughs> 가속? 아, 헌터네요. 야, 넘! 야, 넘! 야, 넘!
Who the fuck?
<laughs>
적이 공.
이백 원이면은 적 죽이고 나오는 거 먹어도 되거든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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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가자, 가자, 가자. 자, 니들은 뒤졌다. 나와! 음악 켜. 나와! 파오후.
공격받고 있다.
파오후, 파오후. 어! 아! <laughs> 일로와! 일로와! 아, 개 느려. 야, 근데 <laughs> 너무 사방팔방에서 만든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피해복이 안 되네. 아. 아, 일반 저거넛과 다르게 피해복이 안 돼. 아. 가속을 먹으면? 아, <laughs> 그래도 느려. <laughs> 아, 진짜 세긴 진짜 세다, 근데.
아! <laughs> 아, 근데 피해복 안 되면은 삼만 원 값어치가 없지. 근데 생각보다 맵이 엄청 넓어서 저거넛 끼면은 사방팔방에서 맞아가지고 피해복이 안 되면 진짜 아예 효용 가치가 없다. 그냥 삼만 원 좀 열심히 벌고 즐기고 싶다 하는 그런 용도지 뭔가 승리의 열쇠가 되진 않네요.
Hardwired.